여름에 태어난 무토일간 사, 오, 미월, 숫자 사가 아닙니다. 한자 사오미월 생 무토일간 이천이십오 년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알면 좋을 거, 월지는 모든 글자에 영향을 끼친다고 했잖아요. 이 사월은 화인데 절기로는 입하 소만 기간입니다. 이게 불 글자이긴 한데요. 아주 뜨거운 날씨는 아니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사월 안에는 찬기운, 경금이 숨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아주 뜨거운 날씨는 아니다. 어쨌든지 무토가 녹지 사화를 월지니까 이 자체로 신강사주인데, 신강하면 둘 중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첫 번째, 신강하니까 무토를 극하는 게 뭐죠? 목으로 극하든가, 그리고 수가 목을 생해주면 재관격 사주, 아니면 신강하니까 기운을 뿜어내야겠죠? 금으로 토생금, 그리고 금이 향하는 곳은 재성수. 이건 식상생재라고 하는데, 그럼 재관격이든 식상생재든 공통점, 아, 반드시 재성 글자는 있어야 됩니다. 그럼 사월생 무토일간이 재관격이 좋을까요? 식상생재격이 좋을까요? 재관격이 되면 목이 토를 극해주면 좋지만, 자칫하면 여기로 목이 와버리면 관살목이 화를 생하고 화가 무토를 생하는 구조로 가잖아요. 이걸 관인상생이라고 하는데, 신약할 때는 관인상생이 좋지만 신강할 때는 관인상생이 좋지 않습니다. 더욱 신강하게 해요. 그림은 좀 오버해서 그렸는데 더욱 무토를 뜨겁게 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금으로 내 기운을 설기해야, 그리고 금이 수를 향해야 안전한 구조로 갑니다. 이 단계에선 어렵지만 약간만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목수로 가는 재관격하고 금수로 가는 식상생재격 특징은 뭐냐면, 모든 명리에서 재관격을 원했어요. 왜냐하면 업어갈 수 있어요. 누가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이 관이, 목이 인성화를 생하고 화가 나를 생하잖아요. 신약할 때는. 그럼 이분은 노력하지 않아도 누군가 항상 나를 도와주는 사주예요. 여자라면 남자, 남자라면 조직에 기대서 살고, 아니면 식상생재로 이루어졌다, 신강한데 이분은 스스로 뛰어야 뭔가를 이룰 수 있는 분입니다. 식상생재는. 따라서 내가 재관격으로 되어 있다, 그런 분들은 사업하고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식상생재로 되어 있는 분들이 사업하고 맞는 거예요.
조금 지금은 이해하기 힘들지만 언젠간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월생 무토 뜨겁잖아요. 당연히 조우상 무토의 숙명은 만물을 생해주는 건데 리더십 있는 무토일간, 이 뜨거운 무토는 만물을 메마르게 해서 죽이겠죠? 그래서 당연히 신강신약을 떠나서도 금수가 필요한 겁니다. 사월생 무토가 금수가 충분하다. 그럼 이 자체로 살아가는데 별 문제가 없으신 분이에요. 사회의 일부분을 담당하면서 중상격은 이상은 되신 분들입니다. 사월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사월생은 양력 오월 오, 육일부터 유월 오, 육일경 태어나신 분입니다. 사월생 무토일간 이십오 년 을사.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금수가 필요한 사주라고. 그럼 일단 이십오 년 운세 들어가기 전에 지난 몇 년 동안 어땠을까요? 이십이 이민, 이십삼 년 계묘, 이십사 년 갑진, 수목, 수목, 목토로 흘렀죠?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수가 들어와서 좋았겠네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지지에 기존 원국에 수를 받쳐주는 금이나 수가 없었다면 크게 와닿지 않았다. 오히려 이 목이 불안하죠. 임인년, 계묘년 목이잖아요. 이 목이 사화를 생해서 아, 남자들이 처음에는 좋게 다가왔다가 여자 사주라면 좋지 않게 헤어졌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는. 그리고 남자 여자 공통으로는 직장에서 될 듯 말 듯 하다가 안 됐다. 바야흐로 이십사 년이 돼서야 갑목, 편관이 오니까 강력한 놈이 나를 자극하죠. 편관이. 그리고 무토가 신강하니까 갑목을 받아들일 수 있었겠죠. 진토는 축축한 토죠. 진토는 습토. 이십사 년에 바야흐로 안정감을 찾았겠다. 왜 습토가 와서 좋냐면 제가 아까 금수를 요구했지만 어쨌든지 사화의 열기를 진토가 스르륵 설기해 주니까 좋은 거예요. 이십오 년은 어떨까요? 제가 아까 답을 알려드렸죠? 금수가 필요하다고. 금수가 필요한데 이십오 년에는 목화로 왔습니다. 답답하죠? 반듯한 남자가 오지만 나를 열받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직장 문제도 탐탁치 않고 올바름의 정신이 나를 더 옥죄고. 여기서 더 불안한 일주를 봐볼까요? 만약에 이분이 무인일주이거나 무오일주이거나 무술일주라면 이게 다 조율한 글자거든요. 그럼 이십오 년에 더 불길한 한 해죠. 하지만 조금 더 편안한 일주, 무진일주이거나 무신일주이거나 무자일주, 이거는 축축한 기운이잖아요. 진신자는. 그래서 무진, 무신, 무자는 별 문제 없겠지만 무인, 무오, 무술은 뒤죽박죽이겠다. 이십오 년에는. 그럼 이십오 년에 무인, 무오, 무술일주들은 어떻게 이 난국을 헤쳐갈 수 있죠? 직장, 재물, 이성 문제, 여기에 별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새로운 남자 인연은 아예 만들지 않는 게 좋고, 이십 대라면 새로운 인연 만들어도 좋아요. 하지만 삼십 대 미혼 분이라면 새로운 인연이 이제 한 발 한 발을 신중히 가야 되잖아요. 자칫하다가 정들어서 결혼하게 돼버리면 이거 물리질 못하거든요. 운이 좋지 않을 때는 인연을 만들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직장에서는 신강하니까 직장 상사에게 호락호락하지 않는다고요. 뭐 시키면 제가 어디서 봤는데 요새 유행하는 말로 삼요라고 하더라고요. 일반 사람들이 시키면 알겠습니다 라고 하지만 신강하신 분들은 마음속에서 삼요, 이거요? 제가요? 왜요? 이런다고요. 그럼 직장에서 상사들이 마음속에 감춰두고 언젠가 불이익을 준다는 겁니다. 마음속에 있는 말을 발설하지 말자. 그리고 주식 코인 불장이 왔다고 해서 헐레벌떡 적금 해약해가지고 넣잖아요. 그럼 내 돈 그냥 연기가 되는 겁니다. 그럴 확률이 높아요. 이 정도면 됐겠죠? 사월생? 오월생 무토일간 이천이십오 년 을사. 오월생은 양력 유월 오, 육일부터 칠월 칠, 팔일경입니다. 사월하고 오월 다른 점이 뭐죠? 사월은요, 이 안에 경금이란 시원한 느낌의 차가운 바위가 숨어 있어서 날씨 뜨겁진 않아요. 하지만 오월은요, 이 안에 화만 있어요. 정화와 병화와. 그래서 아주 뜨겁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화산 같은 거예요. 절기로는 망종하지죠. 유월달 엄청 덥잖아요. 그래서 사월보다 금수 기운이 더욱더 필요하다. 사주에 금수가 없다면 그 피해가 더욱 큽니다. 만물을 메마르게 해서 만물을 죽일 수 있으니까. 그럼 이런 분들 만약에 이 사주에 오월생 무토가 금수가 부족해요. 어떤 특징이 있죠? 사회적으로 성격이 만만하지 않죠? 누가 어울리려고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분하고는. 근데 저는 어울려 주겠죠. 사주를 보고 성격이 괴팍해도 나는 당신을 이해한다. 명리를 알면 상대방을 이해해 주는 거니까. 명리를 공부하고 나서 좋은 점이 뭐냐면 아무리 괴팍한 행동을 해도 그 사람을 공감을 해주니까 그 사람이 마음을 터놓더라고요. 아, 이 자체가 아, 공부하길 잘했다. 뭐 그 생각이 들어요. 예. 또 을사기운이 오니까 이 화산이 후지산이 됐습니다. 폭발 직전이 됐어요. 폭발 직전이라고 해서 발작 버튼이 자주 눌린다든가 누가 무슨 말만 욱욱 거린다든가 그런 것도 있겠지만 본질적으로 폭발 직전이란 뜻은 내가 뭐가 준비가 안 됐는데 일을 벌인다는 거예요. 왜 이런 해석을 하냐면 신강한 사람들 특징이 있어요. 오월 무토니까 신강이잖아요. 이분들은 뭘 하지 않고서는 못 견뎌합니다. A라는 일을 배웠다가 또 B도 했다가 A라는 사업을 하면서 또 B를 벌려요. 내 기운을 쏟아내고 싶어 하거든요. 이 조열한 사주 특징이 급해서 패한다가 가장 대표적인 특징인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무슨 일을 벌린다는 거예요. 세상사로 예를 들어볼까요? 그냥 남자든 여자든 내 마음에 살짝 들어. 어, 이 정도면 내가 만날 수 있는 최대치 이성이겠다. 외모만 보고 급하게 결혼 준비해서 후회한다든지, 또 몇 년 모은 돈을 유튜브 보고, 유튜브 보고 돈 투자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도 유튜브죠. 제 말에 너무 종속되지 마세요. 유튜브 보고 아, 모르는 곳에 투자해서 돈 싹 날린다든지, 직장에서 돋보이고 싶은 욕심에 내가 잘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일을 맡아서 실패하면 모든 게 내 책임이 된다든지, 이런 게 있겠죠. 이게 내 기운을 빨리 토해내고 싶은 마음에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일을 벌리다 보니까 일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막 화내고 이런 것보다. 그럼 해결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을사년에 조열해지죠. 미친 듯이 돌아다니세요. 한 번 보고 말 사람 상대로 영업직을 한다. 아, 그럼 성과를 내보이죠. 한습한 사람들은 영업직을 한다면 한 두 번 거절 당하잖아요. 아, 나 이거 못해, 안 돼 하고 포기. 내 조열하다. 열 번 거절해도 될 때까지 밀어붙입니다. 한 번 보고 말 사람한테. 인간관계를 맺지 않는 업종에 가서. 그러면 이분은 자기 기운도 소모하고 돌아다니니까 신나기도 하고 부산에 갔다 서울에 갔다 불도저 같은 정신으로 실적을 내니까 좋게 정신없는. 또 하나 해결책. 내가 이제 나를 알았어요. 아, 난 조열해서 패하는구나. 그러면은 다 양, 양, 양이잖아요. 목화가 양이니까. 양의 기운이니까 내가 음의 정신이 부족하구나. 그걸 딱 깨달, 깨닫는다면 음적인 생활을 하겠죠. 내가 부족한 게 뭔 줄 알았단 말이에요. 음적인 생활, 명상. 가장 대표적인 게 명상 아닙니까? 밤에. 명상을 하면 오늘 후회하는 일, 찌꺼기로 가득 찬 뇌 속을 맑게 해주잖아요. 근데 이분의 특성상 실수는 계속해요. 명상을 한다고 해서 사람이 바뀌진 않아요. 하지만 실수를 해도 후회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실수는 해요. 아, 내가 좀 참을걸. 근데 명상을 하지 않잖아요. 내 사주를 모르고 후회하는 마음도 갖지 않아요. 후회하는 마음을 가지잖아요. 그럼 극단적인 파국을 막을 수가 있잖아요. 아, 얼마 전에 군인이 내연녀 군무원 살인사건, 묻지마 범죄, 후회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들이 저지른 거예요.
자기 전에 오 분 동안 오늘 내가 뭘 실수했지? 아, 내일부터 좀 줄여야겠다. 이런 사람하고 조열하다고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하고 어떤 게 차이점이 있겠습니까? 어떤 게 큰 파국을 막을 수 있겠어요? 당연히 명상을 반성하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큰 실수를 막을 수 있잖아요. 한 번의 실수로 인생을 망쳐버렸죠. 그리고 자기 인생만 망쳐버렸습니까? 신상공개돼서 처자식은 어떡합니까? 개인적으로는 신상공개에 대해서는 제 말이 맞다는 건 아니에요. 제 의견일 뿐이니까. 전 신상공개는 반대한 입장이 흉악범이라도. 왜냐하면 그냥 사형을 시키는 게 낫지 본인한테. 그 자식이 무슨 죄입니까? 평생 주홍글씨처럼 따라다닐 건데 또 다른 연좌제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말이 맞는 건 아닙니다. 제 의견일 뿐입니다. 미월생은 양력 칠, 팔일부터 팔월 칠, 팔일경 태어나신 분이고요. 미월은 가장 덥죠. 실질적으로 소서대서절입니다. 미월 역시 신강한 사주니까 목으로 소토해서 수가 목을 돕든지 아니면 금으로 설기해서 재성수로 가든지 이 두 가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근데 미월이라고 해서 사주에게 연주나 시주가 갑인 목이 딱 있어요. 그러면 신왕, 살왕이죠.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실왕살왕, 한가닥 하는 사주예요. 이걸 보고 한가닥 한다! 그럼 틀려요. 왜냐하면 무, 미, 갑, 인 다 조열한 글자입니다. 사주가 국세가 아무리 잘 짜져 있어도 조열하잖아요. 그러면은 경중미인이라 그랬어요. 거울 속에 미인밖에 안 된다. 실질적으로는 진짜 명예를 갖는 사람이 아니라 가짜 명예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가짜 명예가 우리가 뭐가 있죠? 거짓 명예가. 진짜 명예는요, 존경을 받는 사람이고 어느 정도 직급에 있으면서, 가짜 명예는 아무리 높은 데 있어도 말만 하고 헛소리나 하고, 근데 사람들이 앞에서는 예의하지만 그 사람 없어지면 저 병신 그러잖아요. 본인은 몰라 절대로. 언제 아냐? 퇴직하고 알죠? 미월이니까 지지에 수가 있어야 진짜 명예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조후를 그만큼 중요시 여기, 여긴다는 거죠. 역시 미월 더우니까 개인적으로 금수, 식상생재, 불을 추구하는 게 훨씬 낫겠다. 그리고 여기서 미토가 와서 불길한 거 한 가지. 을사년 당연히 조열해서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을사가 와서 사주를 더 뜨겁게 하잖아요. 말할 것도 없죠. 무토일간에게 관살은 목이죠. 목이 땅속으로 입묘한다. 입묘하는 글자가 미토예요. 목이 관살인데 관살이 입묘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자분들은 자꾸 무능력한 사람한테 눈이 가요. 이분들 무토일간에 미토가 있다. 일지가 가장 크고 그 다음 월지죠.
연주가 가장 작용력은 작지만 어쨌든지 미토가 있으면 관살이 입묘했다는 거니까 자기가 사회적으로 능력이 십이라면 보통 여자가 사회적으로 능력이 십인 분들은 십오 정도 남자를 원하잖아요. 나를 지켜줘야 되니까. 실질적으로는 이, 삼 사회적 능력밖에 못 만나요. 이상하게 무능력한 사람하고 결혼하게 돼요. 좋게 말하면 모성 본능이 있다는 거겠죠. 불쌍한 사람한테 눈이 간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얌체의 행동은 아니잖아요, 그게. 그리고 남녀 공통으로는 명예복이 떨어져요. 관살. 관살이 입묘했으니까. 구체적으로 나갈 수는 있는데 그냥 그 정도만 아시면 돼요. 그럼 직장에서 승승장구하기 힘든 사주가 됩니다. 예, 직장에서 문제점을 해결하려면 좀 내가 욕심을 내지 않고 사람들 말 경청하면서 살면은 좀 더 나아질 수 있, 있겠죠? 예, 그 정도로만. 어쨌든지 이 사주도 기존 원국에 금수가 있다면 문제가 없겠다. 특히 천간에 경금, 물론 경금을 받쳐주는 신유금이 있거나 해야겠죠. 경금이 있다면 훨씬 좋아지겠다. 왜냐하면 을목하고 을경합이 돼서 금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 금 기운을 내뿜으니까 식신의 힘이 좀 더 맑아지잖아요. 하고자 하는 일을 성취할 수 있겠다. 그겁니다. 자, 사오미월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신유술월 무토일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